정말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집에 은행 대출 등이 있다면 확정일자나 전세권 설정을 했다고 해서 절대 안심하지 마세요. 계약하기 전에 꼼꼼하게 살펴보아야겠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나의 전세보증금을 지키려면 전세권은 설정해야 할까요? 또는 등기부 등본은 뭐예요? 라는 질문들을 좀 많이 하세요. 그래서 오늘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등기부 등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시는 경우는 임대차 계약 때, 매매, 부동산 경매 등을 진행할 때 확인을 하시는데, 보통 엄두가 안 나서 부동산을 많이 찾는 거예요. 또는 대학가 주변 원룸이나 하숙집을 구할 때, 집주인은 참 좋아 보이는데 그냥 직거래를 하고 싶은데 내 돈 날아갈까봐, 사기 당할까봐 무섭기도 하고, 주위에서 등기부등본 보면 된다는데 무슨 말인지 또 잘 모르겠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두 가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소유자 확인하기. 두 번째, 등기부등본 확인하기. 첫 번째는 집주인의 소유자여야 합니다. 간혹 소유자의 배우자라고 해서 그 분과의 계약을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솔직히 우리가 배우자가 진짜 맞는지 어떻게 알아요? 알 수 없잖아요. 또 같이 안 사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소유자의 위임장, 인감증명서, 인감도장, 그리고 배우자의 도장, 신분증 확인하시고요. 꼭 소유자의 통장에 입금하셔야 돼요. 그게 증빙 자료가 됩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확인을 하셨으면 두 번째로 등기부 등본을 보셔야 돼요. 임대차 계약 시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는 이유는 은행 대출이 있나 또는 얼마 있나 이런 거 확인하는 거고, 또 그 외에 건물에 문제가 있나 이런 것도 확인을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계약하기 전에 집주인한테 등기부 등본을 보고 진행할래요 라고 말하면 집주인 분이 준비해서 보여주면 되는데, 보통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준비하는지 잘 몰라요. 또 준비했다고 해도 등기부 등본을 보고 우리 집 이렇다 설명을 해야 되는데 잘 설명을 못해요. 그리고 이런 말씀을 하실 겁니다. 우리 집은 안전하고 좋은 집이에요. 과연 그 말을 믿어야 할까요? 요즘에 이렇게 돈을 빌려줘도 차용증이니 뭐니 이렇게 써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모르는 분하고 그 말 이렇게 들었다고 하면은 그냥 믿으면 될까요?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등기부 등본 보는 법을 배워볼게요. 먼저 마음에 드는 집이 있다면 카카오맵을 다운받습니다. 카카오맵을 열면 현재 내 위치가 나오는데요.
마음에 드는 집의 주소를 입력하시고 그 지역의 주변을 이렇게 넓게 확대를 하셔서 그곳을 꾹 누르면 아래와 같이 뜰 거예요. 그리고 주소를 클릭해 보세요. 그럼 맨 하단 부위에 주소가 나오죠? 주소를 확인했다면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를 검색합니다. 그 다음 등기부 등본을 발급하기 전 부동산 구분을 하자면 집합 건물이라는 거는 뭐 아파트, 빌라, 다세대 주택을 의미하는 거고, 토지는 땅, 건물은 단독주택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열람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700원입니다. 옆에 발급하기는 법원 등에 제출할 때 필요한 건데 이건 1,000원이에요. 차례대로 주소 등을 기재하여 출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 집에 대한 등기부 등본 내용을 볼 건데, 자 보세요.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표제부에는 주소나 면적, 건물 명칭, 등기 원인 및 기타 사항이 있어요. 계약 시 구조물의 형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건 그렇게 중요한 사항은 아니에요. 그리고 등기부 등본에 이게 빨간 줄이 있다면은 그건 삭제가 된 거니까 빨간 줄이 없는 검은 글씨를 보면 됩니다. 갑구는 소유권과 관련된 권리를 표시하시는 곳이에요. 과거, 현재 이 건물에 대하여 사고팔고 이렇게 해서 맨 마지막에 적혀있는 분이 현재 소유자인 겁니다. 그런데 소유자 외에 압류, 가압류, 경매 등이 써 있다면 절대 이 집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 이유는 집주인이 나중에 돈을 안 갚으면 이 소유권을 잃을 확률이 높아요. 그럼 내 보증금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갑구에 경매 등기가 있다면 종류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임의 경매와 두 번째는 강제 경매예요. 임의 경매는 집주인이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렸는데 이 돈을 안 갚으면 은행 등에서 별도의 재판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법원에 경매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시간이 많이 단축되겠죠? 강제 경매는 임차인이 돈을 못 받았을 때 법원에 신청하고 재판에 승소하여 그 판결문을 갖고 경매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을구는 소유자의 권리를 제한하는 제한 물건을 기록하는 곳입니다. 제한 물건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용익 물권과 담보 물권인데, 용익 물권은 사용하고 수익할 수 있는데 처분권이 없어요. 예를 들어 전세권이나 지상권, 지역권 등이 있고요. 담보 물권은 사용도 못하고 수익도 없는데 처분권이 있어요. 예를 들면 집주인이 돈을 빌리고 돈을 갚지 않으면 은행에서 경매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그게 바로 처분권입니다.
담보 물건은 사용도 못하고 수익도 없지만 처분권은 있어요. 예를 들면 집주인의 돈을 빌리고 돈을 갚지 않으면 은행에서 경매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임대차 계약 시 내 보증금을 나중에 잘 받을 수 있나 없나 등기부 등본 보고 알 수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등기부 등본을 알았다면 전세권 설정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아요. 먼저 전세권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임대인 임차인 협의로 등기부 등본에 내 보증금 그리고 계약 기간 등을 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전세권 설정 등기를 신청하는데 많은 돈이 발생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 전세금이 1억이라면 26만 원쯤 들고 전세금이 5억이라면 120만 원쯤 듭니다. 나중에 계약기간이 끝나면 또 다시 말소 비용도 들죠. 그렇다면 내 보증금을 지키려면 무조건 전세권 설정을 들어야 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전세권 설정을 해야 하는 분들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회사나 법인인데요. 이분들은 실제 그 집에서 거주하지 않기 때문에 전입신고를 못해서 어쩔 수 없이 보증금을 지키기 위해 해야 하는 것이지요. 다만 실제로 거주하실 분들이라면 이렇게 전세권 설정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확정일자를 받으시면 됩니다. 물론 전세권 설정과 동일한 효력이 발생하고요. 비용도 600원입니다. 또한 전세권 설정은 비용도 많이 드는 단점도 있지만 경매에 넘어간다면 또 차이점도 있어요. 무슨 차이라면 확정일자를 받으신 분들은 건물과 토지의 낙찰 대금에서 보증금을 받는데 전세권 설정을 하신 분들은 건물에만 낙찰 대금에서 보증금을 받습니다. 토지에서도 받고 싶다고요? 그럼 토지에다가도 전세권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그럼 따블입니다. 하지만 정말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집에 은행 대출 등이 있다면 확정일자나 전세권 설정을 했다고 해서 절대 안심하지 마세요. 계약하기 전에 꼼꼼하게 살펴보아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